반갑습니다. 스카니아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큰 차들 견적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는데 할인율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할인을 받는 게 좋은지 현금을 받는 게 좋은지 이 부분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서 하죠. 이 내용 간단합니다. 화물자동차 할인 금액이 너무 크죠. 지금 메이커마다 차이가 나긴 한데 수입 메이커 기준으로 보시면 작게는 3천만원, 많게는 5, 6천만원 해줄 때도 있습니다. 그럼 이 금액을 현금을 받아야 되나? 할인을 받아야 되나? 이 부분을 이게 보면 단순한 부분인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 부분이니까 그냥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인을 받을까 현금을 받을까? 돈이 꼭 필요하시면 예를 들어서 난방값이라든지 취등록세 이런 게 모자라서 돈이 필요하시면 현금을 받으셔야 되겠죠. 현금을 받아서 정리를 하시고 또 사업을 하셔야 되니까 돈이 꼭 필요하시면 무조건 현금을 받는 게 맞다. 그런데 돈이 필요 없는데 주변에 보니까 현금을 받았다는 분들이 있더라. 이거는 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 부분을 여쭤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리를 마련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할인율 자체가 할인되는 것만큼 현금으로 주지는 않습니다. 현금으로 고객분한테 직접 주게 되면 세법에도 문제가 되고 이런 양도세 부분도 문제가 돼서 보통 주유 상품권으로 많이 주죠. 여기 있죠. 현금이 아닙니다. 주는 돈이 주유 상품권을 주는데 주유 상품권을 다시 현금으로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또 수수료라는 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그게 다른 상품권마다 조금 다르기는 하고 시기에 따라 틀리긴 한데 보통 한 3.5% 4% 사이 정도 들어갑니다. 1,000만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넉넉하게 40만 원 정도 들어간다 봐야죠. 30에서 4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3천만 원 같으면 그 돈도 큽니다. 100만 원 이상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주는 돈이 할인을 현금으로 준다고 해서 현금을 바로 주는 게 아니고 상품권을 거쳐가 주기 때문에 수수료라는 게 무조건 발생됩니다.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제 현금을 받으시게 되면, 그러니까 상품권을 받는 거죠. 받으시게 되면 차량 가격 자체가 세금계산서에 표시된 금액이 높아집니다. 높아지게 되면 또 취등록세가 많이 들어가겠죠. 취등록세는 영업용 차는 4%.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현금을 받았다. 그럼 대략 40만 원 정도가 취등록세 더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두 가지만 보실 때는 돈이 필요 없으면 무조건 정상 할인을 받는 게 유리하신 거예요. 불필요한 돈이 1,000만 원만 해도 대략 이래 보시면 8, 90만 원, 한 80만 원 정도 들어가죠. 1,000만 원에 80만 원에 추가금이 든단 말입니다. 그래 하실 필요 없고요. 돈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정상 할인, 할인으로 받으시는 만큼 다 받으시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무슨 보면 무상부품이래 가지고 선택부품이 있죠. 메이커마다 다 있는데 에어혼, 선 바이저, 스티커 이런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다 차값에 포함이 됩니다. 다른 메이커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저희 같은 게 포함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필요 없다 하시면 이 부분만큼 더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액세서리도 할인이 가능한지 물어보고 필요 없으시다면 할인을 받으시는 게 더 유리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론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돈이 필요하시면 부득이하게 수수료가 들지만 현금을 받는 게 나으시고요. 돈이 필요 없다 하시면 절대적으로 정상 할인을 전체적으로 다 받는 게 절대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간단하죠. 오늘이 이제 추석 연휴 전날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추석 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추석 명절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저도 추석 때 따로 영상 촬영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려울 것 같으니까 명절 지나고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추석 명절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스카니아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